매장에 들어서자 이국적인 인테리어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티벳에서 공수해온 각종 소품들로 식당 내부를 꾸며놓은 것입니다. 티벳이 고향인 이 음식점의 텐징 대표는 모든 메뉴를 현지 방식대로 조리합니다. 이곳의 대표 메뉴는 바로 티벳 사람들이 즐겨 먹는 툭바입니다. 우리나라의 국수와 비슷한 이 메뉴의 조리 방법은 이렇습니다. 먼저 마늘과 양파를 볶습니다. 여기에 밀가루를 넣고 추가로 채소를 더 넣습니다. 닭고기까지 넣고 볶은 후 채소로 우려낸 물을 부어 재료를 약간 삶습니다. 그리고 소금과 간장을 넣어 간을 맞춥니다. 마지막으로 카레를 첨가해 만든 면을 넣고 더 삶아내면 됩니다. 조리 방법이 간단하고 담백한 맛을 자랑하기 때문에 티벳 사람들은 물론이고 티벳을 찾는 관광객들에게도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좀 인테리어 같은 것까지, 인테리어에서 벌써 약간 좀 이국적인 음식이라는 걸 느껴, 느끼다 보니까는 단순히 그러니까 입만 그 미각만 즐기는 게 아니라 시각적이나 다른 부분까지 즐길 수 있어서 좀 다채로운 그냥 하나의 문화를 체험하고 가는 것 같아요.
이 음식점의 또 다른 대표 메뉴는 바로 텐뚝입니다. 우리나라의 수제비와 비슷한 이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버터와 다진 마늘을 볶습니다. 여기에 밀가루를 비롯한 각종 채소와 양고기를 넣고 물을 부어 끓입니다. 그리고 소금과 마살라라고 하는 향신료를 넣습니다. 여기에 얇게 민 밀가루 반죽을 먹기 좋을 정도의 크기로 떼어 넣고 익을 때까지 삶으면 됩니다. 개인의 취향에 따라 매콤하게 먹기 위해서 산초로 만든 양념을 첨가해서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텐뚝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저희가 반죽을 직접 해서 직접 띱니다. 그리고 주문 들어오면 그때 합니다. 그래서 그 밀에서 그 약간 씹는 그런 느낌과 그 다음에 야채와 어우러지면서 그 다음에 양고기를 많이 선호, 선호하고 그렇게 합니다. 그게 왜냐면 티벳에 양이 많기 때문에 그 양고기가 제일로 그 현지의 맛을 나오기 때문에 양고기를 사용해서 이제 그거와 같이 티벳 음식이라면 같이 나오는 이제 소스가 있습니다. 이제 그게 아마 비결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 소스에 이제 티베트 산초가 들어갑니다. 마늘도 들어가고 생강도 들어가고, 그래서 거기에 독특한 그 티베트 산초의 맛이 있습니다. 그거를 약간 이제 한국말로 표현하면 다대기와 비슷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얼큰하게 드시고 싶으면 그거에 따라서 양을 넣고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예.
세계 각국의 다양한 음식을 손쉽게 맛볼 수 있는 요즘, 색다른 맛을 찾는 손님들이 늘어나는 추세에 맞춰 해외 여러 나라의 음식을 선보이는 외식업소가 늘어날 것으로 전망됩니다. FTN 정세원입니다.